네.
줬어요.
다.
어디서 갖고 왔어요?
아, 저희 일하는 데서
다. 응.
해줬어요.
녹화 중이에요.
이거 봐봐요.
그게 다 썼어? 더 쓸 수 있잖아.
응.
박시온도 쓸 수 있잖아요.
쓸 수 있는 거 다 써봐.
여보, 거기 반, 무시경 주세요.
모니터인 줄 알았어.
젓가락.
아, 제가 좀 빨리 올라가요.
나무젓가락 거기 나, 나무젓가락 여보야.
제가 좀
나무젓가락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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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
하 또 썼어? <laughs> 여기도 썼는데?
어딨어?
다른데? 여기 이건 이렇게, 이건 이렇게, 이렇게.
그래도 똑같은 하잖아.
거의 똑같아.
<laughs> 또 쓸 수 있는 거 더 써봐.
응.
내가 내가 말해볼게. 다시다. 써봐. 다.
다.
다. 응.
다시 다.
다.
시,
시.
다.
어, 비가 제법이네?
다.
그렇지.
자,
예, 한
다시다.
오오오. 자, 마, 마, 차.
삼, 사 분 전부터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올 때는 이거 와이퍼 안 하고 왔거든요.
마차.
음, 오, 진짜.
네.
마차 이거 어려운 건데. 마차.
테란 비팅에
마.
마.
엄청 같긴 한데.
어, 아, 와, 워낙
차가 되게 어려워.
어? 마야, 미 같은데, 시온아?
비가, 비가 와서 비팅이가 더더욱
미?
음.
마. 여기 이렇게 딱 찍어줘야지.
김핑이고 김핑.
킹킹팡팡 퐁퐁 왔다.
그렇지.
킹킹팡팡 우리 딸내미 왔다.
차.
어?
차. 차.
차 못해.
차 못해? 알았어, 오늘.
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.
<laughs>
할 수 있어.
비가 갑자기
너 자동차 좋아하잖아.
다 얼굴이 지금.
그게 자동차잖아.
그러나 그거를 아빠를 열두 시간 만에
차는 치읓 알지? 치읓.
아니요.
보면서 했던 첫 번째 반응이 아니고
숙모 이모가 가르쳐, 어, 사모님 가르쳐 줄게.
Hi.
말하는.
이거에다가 아, 미안해. 아버지야. 이게 차야.
써봐. 마차. 오케이.
나 이거 손으로 그냥 뜯을게요.
안녕.
이렇게.
아니요, 아니요.
어, 아, 아니요, 그냥.
<laughs>